청년구술생애사는 청년들이 인생을 구술 혹은 서술하며 개개인의 삶의 방향을 잡아가는 프로젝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32살 이송이라고 하고요. 이모티콘 캐릭터 굿즈 제작하고 있고 나전칠기 작업도 했었고 전에는 수영 강사도 했었고 편 영화도 찍었었고 여러 가지 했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애기 낳기 전에는 많이 했는데 애기 낳고는 할 시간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운동하는 거? 요 시간 빼는 것도 좀 빡센 것 같아요. 네. 점핑 다이어트라고 트램폴린에서 뛰면서 이렇게 노래에 맞춰서 춤추고, 김혜선 님이 하는 그쪽은 다 강사가 뛰는 거여가지고 거기서 하고 있어요. 저는 21년도에 결혼을 했고요. 근데 재작년에 한번 유산을 했었어가지고 결혼하고 다음에 가졌는데 유산하고 그 다음에 다시 가져서 지금 이제 출산을 한 겁니다. 네. 일단 임신이 자체가 처음이니까 그것도 좀 걱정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임신 기간에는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출산하고 나서는 신기했던 것 같아요. 배에서 품고 나왔으니까. 보는 좀 시야가 많이 바뀌었던 게, 그전에는 이렇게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이렇게 봤는데 그냥 그 사람의 부모를 좀 생각하게 되고 그렇게 좀 바뀐 것 같아요. 그냥 보는 시선이. 네. 저는 추천합니다. 일단 하나보다 둘이 낫고요. 결혼하면은 요즘은 출산 안 하는 부부도 있지만 셋이나 넷이나 이렇게 더 늘어나갈 확률이 더 큰 것도 같고, 그러면 좀 이렇게 울타리가 있다고 해야 되나? 새로운 가정이 생겨서 좀 안정감도 생기고 훨씬 행복한 것 같아요, 저는. 네. 그거는 시기가 언제였든지 좀 상관없을 것 같은 게, 그냥 신랑 만났을 때 아, 이 사람이랑 결혼해야겠다 생각이 들었어서 연애를 1년 반 하고 네, 제가 먼저 하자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결혼할 짝이 있나 봐요, 다. 네. 이 사람이랑 결혼이 하고 싶어가지고 했는데 그 나이대가 이제 20대였던 것 같습니다. 네. 첫 만남 강사였고요. 대구 사람인데 사투리가 정말 셌어요. 되게 신기했어요. 말을 되게 잘했었고 인상이 되게 좋은 인상이었고 엄청 궁금했던 것 같아요. 그냥 좋아가지고 제가 쫓아다녔네요, 그때부터. 연애 시작할 때까지 되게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계속 벽 쳐가지고 저한테 울면서 계속 뭐라고 했죠. 왜 자꾸 그러냐고, 왜 자꾸 이렇게 막. 신랑 말로는 어느 순간 집에 이렇게 혼자 있는데 계속 제 생각이 나더래요. 그냥 아, 쟤는 왜 저러는 걸까 계속. 근데 그 생각을 하면서 딱 드는 순간이, 아, 내가 얘를 지금 계속 생각하고 있네. 아, 이거는 받아들여야겠다 생각했다 그랬어요. 어느 순간 저도 이제 이 사람이 마음의 문을 연 것 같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 신랑이랑 같이 프리랜서니까 같이 보고 있어요. 그래서 신랑 일 있는 날엔 제가 보고, 제가 일 있는 날엔 신랑이 보고, 약간 일정을 좀 그걸 맞춰서 지금 짜고 있는 상태예요. 처음 연애할 때부터 그게 참 좋았어요. 막 이렇게 시간을 자유롭게 쓰는 거를 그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것도 제가 이제 디지털 드로잉으로 그림 그리니까 알록달록한 거를 만들어서 썼어요. 그러다가 자개가 또 반짝반짝 예쁜 거예요. 저거 뭐지? 해가지고 나전칠기 들어봤는데 뭐지? 전통 공예래요. 그래서 이거 배워봐야겠다. 기술교육원에서 그냥 전통 공예 이거 오칠이랑 나전을 배워가지고 작품을 각자 만들어 나가는 거였는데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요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작품 제목이 레디. 그래서 수영 이제 입수 전 준비 자세. 그래서 뭐든지 이제 시작하기 전에가 제일 설레잖아요. 그래가지고 준비 자세. 요걸 좀 좋아합니다. 작은 작품 중에서는. 네, 그래서 레디. 이거는 수영장. 네, 여기 수영장 로프. 네, 물에 빠졌을 때. 요거네요. 딱 준비하고 여기 첨벙 들어가면 되겠네요. 네. 일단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대부분 많이 하면서 살잖아요. 저도 그렇게 해보았고요. 남들이 하라는 대로 안 살아서 제가 좀 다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었던 때가 있었거든요. 20대 초반, 중반 때까지. 제가 대학교를 안 나와가지고 그게 되게 컴플렉스였어요, 그때는. 그랬는데 그래서 아, 내가 맨날 늦게 자고 막 내 맘대로만 해가지고 그런가 보다. 좀 하라는 대로 살아야겠다. 이래서 하기 싫은데 막 일찍 일어나 보고 뭐 책도 읽으라 책도 맨날 열심히 읽고 막 그렇게 뭐 기록을 해야 된다고 해서 기록도 열심히 해보고 이렇게 살았는데 목적 없이 하는 것들은 다 의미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 재미. 그래서 재미가 있으면은 계속 열심히 하고 힘들어도 계속 하게 되는 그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흥미, 재미. 내가 요게 하고 싶다. 지금 흥미가 생겼잖아요. 그리고 이거를 늦추면 그 다음엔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할 일을 내일 미루면 안 해요. 그래서 생각나면은 그때그때 좀 바로바로 하려는 그런 태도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네. 요즘은 아기 때문에 좀 그게 좀 잘 안 돼가지고 요즘 좀 많이 그렇긴 한데, 네. 맞아요. 나가서 그냥 이거 뭐라도 시도해봐라 이렇게 말하는 거는 좀 꼰대 같으니까 이제 아무것도 안 하는 시기도 있고 열심히 사는 시기도 있으니까 그렇지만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는 시기를 너무 길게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구술생애사. 맞아요. 이것도 뭐지? 처음에 이거 뭐지? 이게 무슨 단어지? 처음 듣는 거여가지고 찾아봤어요. 근데 이게 살아온 기간이 기신 분들을 이렇게 쭉 누군가가 듣고 그거를 이렇게 서술을 해주는 건데 그거를 이제 청년들한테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듣는데 재밌겠는데 해서 신청을 했죠. 그래서 지금 하길 잘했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때는 제가 좀 다 약간 좀 다 일이랑 다 정리하고 그때 좀 많이 좀 불안해하고 그래가지고 혼자 나가지 않았어요. 꼭 남편이랑 나갔고 그랬어요. 유산을 한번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엄청 불안함이 좀 컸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기가 2024년 2월 23일에 태어난 청룡띠 아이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캐릭터도 만들었었고, 청룡 이제 자개 작품은 요만한 판을 9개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용의 조각조각 모습을 이렇게 해서 작품을 모자이크처럼 이렇게 했습니다. 자개랑 옻칠로 했던 게 있는데,
영상으로 담기는.
이건 나가는 건가요? 편집 안 하시고? 그 욕심은 엄마가 나중에 부릴 건데 아무튼 지금은 건강하기만 하면 될 것 같아. 네. 계속 여기 간다고 뭐라고 했잖아. 오늘이 마지막이야. 네, 요겁니다. <laughs>